대추를 보고 안먹으면 늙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대추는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대추에는 비타민씨가 사과나 복숭아의 백 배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슘과 철분 같은 무기질과 각종 비타민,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여 천연 비타민제라고도 불립니다. 중국의 약물학 서적인 신농본초경에 따르면 대추는 속을 편하게 하고 비장의 기운을 길러주며 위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대추는 맛이 달고 독이 없으며 속을 편안하게 하고 오장을 보호한다. 오래 먹으면 안색이 좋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면서 늙지 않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대추는 여러 가지 약재들을 조화시키고 해독하는 작용이 있으며 진한 단맛과 따뜻하고 평화로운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생생건강티비에서는 간기능을 향상시키고 내장지방을 없애주는 특별한 대추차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추에는 이활성산소 제거에 도움을 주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본초 강목에는 대추가 소화기능을 도우며 오장을 보한다고 나와 있을 정도로 대추는 소화기 건강을 위한 중요한 영양식 재료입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 대추 속에 들어있는 사이클릭 에이엠피 성분은 항염증, 항지질 효과를 높여 지방간을 예방하고 간 질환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대추는 간 기능을 향상시키고 간염이나 간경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추 추출물은 간세포의 독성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간 수치를 정상으로 되돌려서 숙취 해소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탁월한 효능을 가진 대추와 아주 찰떡궁합인 재료가 있는데요. 바로 천연 만병통치약으로 알려진 생강입니다. 대추차를 끓일 때 이 생강과 함께 끓이면 지방간과 내장지방을 없애는 데 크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저롤 성분이 간 속 지방을 낮추고 쇼가올 성분이 내장지방 세포의 생성을 막아주어 간에 축적된 지방을 분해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외에도 생강차의 생강은 해독을 촉진하여 몸속을 정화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 건강과 내장지방에 좋은 대추생강차 끓이는 방법입니다. 일 리터와 말린 대추 한 줌, 생강 한 개를 준비합니다. 대추차를 만드실 때는 완전히 마른 대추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추를 말리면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성분이 크게 증가하여 노화 방지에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대추는 식초를 두 큰술 넣고 흐르는 물에 충분히 세척하여 이물질과 잔류 농약을 제거합니다. 대추살은 적절히 자르고 씨는 따로 모아둡니다. 그리고 대추를 통째로 우리시기보다는 반드시 쪼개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추의 껍질은 굉장히 단단한 셀룰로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통째로 끓이게 되면 대추의 유익한 효능이 제대로 우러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동의보감에서도 대추를 탕에 넣을 때는 쪼개서 넣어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대추를 쪼개서 씨와 살을 분리해주세요. 그리고 대추씨는 버리지 않고 함께 사용할 예정인데요. 본초 강목에 따르면 대추씨는 불에 구워 약으로 쓴다고 나와 있습니다.
대추씨는 충분히 달군 후라이팬에 약불로 이 분간 볶아줍니다. 대추씨를 이렇게 볶아서 사용하게 되면 대추씨의 유용한 성분이 응집되고 쓴맛이 사라집니다. 시피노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예민하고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켜주기도 하며 머리를 맑게 하고 뇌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껍질을 필러로 벗기고 슬라이스하여 준비합니다. 재료가 다 준비되었으면 냄비나 주전자에 물 일 리터를 넣고 준비한 재료들을 함께 넣어 한 시간 정도 푹 끓여줍니다. 향긋하고 달콤한 맛의 대추생강차가 완성되었습니다. 대추의 달큰한 향과 생강의 알싸한 향이 어우러져 따뜻하고 기분 좋은 향이 납니다. 몸에 좋은 대추생강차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간 건강과 내장지방에 좋은 대추생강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추와 대추씨에는 인체의 긴장을 완화하고 흥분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 해소와 불면증에 도움이 되어 잠자기 전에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대추는 과다로 섭취할 경우 복통을 동반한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스무 개 미만, 대추차는 하루 세 잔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더 건강하고 유익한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